길을 걷다 우연히 들어온 장안동 골목은 어렸을 때 살던 동네와 비슷했다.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세기말의 향기이다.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어릴 적 동네이다. 빨간색 지붕과 벽돌이 당시에 유행했던 컬러인 것 같다. 200km 떨어진 우리 집도 이런 빨간 지붕이었기 때문이다. 곁에서 본 것이 전부지만 주민들은 옛것을 추구하는 것 같다. 소소하게 나무에 꽃도 폈다. 목련이 빨간색 벽돌을 더욱 맛깔나게 한다. 아버지가 20년 전에 심으신 나무가 이제는 5m가 넘었다고 한다. 나무가 집보다 더 커질 때까지 이 구옥들이 남아있으면 좋겠다. 빌라 옆엔 이렇게 빨간 벽돌의 집이 있었다. 시간이 흘러도 건물이 뿜어내는 분위기는 여전한 것 같다. 그런데 갑자기 고양이가 등장했다.
너 왜 이래 자꾸. 나 먹을 거 없어. 비비지 마, 비비지 마. 가. <laughs> 아, 먼지 엄청나네. 귀여워도 어쩔 수 없어. 가. 안 돼, 안 돼. 오지 마. 사진은 찍어야겠다. 귀여우니까. 어휴, 금방 오네. 비비지 마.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 가, 가. 가.
고양이가 떠난 후 다시 사진을 찍기 시작했다. 이 건물의 각진 모습과 더불어 빛의 각도가 인상 깊었다. 창문 또한 유럽의 고성처럼 입체적인 형식이었다. 하지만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 창문의 모습들은 다양해졌다.
어린 시절로의 여행의 마무리는 슈퍼였다. 사랑빵 같던 우리 집 앞 인꼬 슈퍼가 떠올랐다. 그 시절 먹던 국진이빵도 떠올랐다.